3월 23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에스케이오션플랜트 1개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움증권은 오늘 에스케이오션플랜트에 대해서 1. 대만을 중심으로 아시아 해상풍력 재킷 선두업체로서의 입지와 2. 각국의 정책 모멘텀에 따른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의 구조적 성장성, 3. 50만 평 규모의 부유식 하부 구조물 전용 신공장 증설을 통한 중장기 성장 모멘텀 관점에서 동사에 대해 12MF PER 30X를 적용한 목표 주가를 28,000원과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하며 coverage를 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1.4% 하락한 19,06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주식을 50만 8,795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59만 380주 순매도했습니다.